영진이 가면 길이 됩니다. 글로벌 영진. 영진, 영진, 영진. 영진전문대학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막바지 메달 레이스가 펼쳐지고 있는 항저우 아시안게임. 대한민국 선수단은 승패를 떠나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에서 지역 선수들이 눈부신 활약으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남효주 기자가 지역 선수들의 활약을 정리했습니다.
그야말로 짜릿한 역전극이었습니다. 태국과의 배드민턴 준결승전. 게임스코어 이 대 일로 어려운 상황에서 코트에 오른 제일여상 출신 김소영은 맏언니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김소영, 공희용 복식조의 완벽한 호흡으로 결승에 오른 배드민턴 대표팀은 결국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아시안게임 롤러 스프린트 천 미터 결승, 영 점 영영이 초 차이로 대구시청 소속 최강호가 그야말로 한 끗 차이로 결국 정상에 올랐습니다. 서른, 적지 않은 나이에 장거리에서 단거리로 종목을 바꾼 최강호는 마지막 바퀴를 알리는 종소리와 함께 선두로 치고 나와 마침내 시상대 가장 높은 곳에 섰습니다. 여기에다 수영 대표팀의 첫 금메달을 안겨준 대구시청 소속 지유찬. 말 그대로 금빛 발차기를 선보이며 한국 태권도의 자존심을 지킨 한국가스공사 장준 등 지역 출신과 지역 연고팀 선수들이 딴 메달은 마흔 개나 됩니다. 일본과 치열한 순위 경쟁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지역 선수들의 선전이 계속 이어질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티비씨 남효주입니다.
네, 대한민국 선수들의 선전 속에서 특히 황금 세대를 앞세운 수영에서 메달이 쏟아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수영 대표팀의 첫 금메달을 안겨준 선수죠. 대구시청 소속 지유찬 선수 나와 있습니다. 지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실제로 보니까 더 자랑스럽고 우리 가슴에 단 태극마크의 무게가 느껴지는데 금메달을 딴 그 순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할 것 같은데 일단 소감부터 들어볼까요?
네. 이런 아시안 게임이라는 큰 경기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이렇게 좋은 성적, 금메달이라는 성적을 가지고 올 수, 가지고 올 수 있어서 너무 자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십일 년 만에 우리 대한민국에 안겨준 금메달 실제로 준비해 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시청자들한테 한번 보여줄까요? 네, 다시 봐도 눈이 부신데 <laughs> 고맙습니다.
네.
자, 중계방송 봤는데 결성 무대에서 지유찬 선수 일 위를 예고하듯 손가락 하나를 이렇게 펼쳐 보이더라고요.
네.
어, 그때 이미 아, 내가 터치패드를 가장 먼저 찍겠다 이런 좋은 예감이 들었나요?
일 등을 하겠다는 예상이라기보다는 일 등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자신감이랑 좀 즐기고 싶다는 마음으로 그런 제스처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자, 빨간색 수영 모자, 수모를 이렇게 착용하고 경기에 임하던데 혹시 뭐 특별한 의미, 이유가 있을까요?
네. 영상 같은 걸 찍으면은 빨간 모자가 잘 보여서 처음에 쓰기 시작했는데 좀 남들이랑 다른 색깔의 수모를 쓰고 싶어서 썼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사실 다른 수영 선수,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우리 지 선수는 신장이 좀 작은 편이에요. 어떻게 보면 수영 선수 입장에서는 약점이 될 수 있는데 이런 약점을 어떻게 보완했습니까?
네. 네. 어, 제 장점이 탄력, 순발력 이런 게 좋아가지고 일단 스타트나 dolphin, breakout 이런 게 장점이라서 그걸 좀 더 장점을 완벽하게 할 수 있도록 연습 때 dolphin을 몇 번 차고 언제 올라와서 피치는 몇 미터에 몇 번 돌리는지 이런 것까지 좀 세세하게 연습을 하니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어, 국가대표 선발전 경기에서 오십 미터에서 일 위를 하고 처음으로 선발됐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았었는데요.
네. 네.
이제 아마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 자영 오십 미터 경기가 이때까지 살아가는 중에서 제일 생각에 남지 않나 싶습니다.
내년에, 내년이죠. 도하 세계 선수권 대회, 또 파리 올림픽도 남아있는데 앞두고 있는데 당연히 앞으로 더 좋은 성적 기대해도 되겠죠?
네. 네.
어떻습니까?
네. 일단 도하 세계선수권이 제가 세 번째 참가하는 세계선수권인데 아직까지 한 번도 준결승이나 결승을 가본 적이 없어서 일단 준결승을 목표로 하고 결승까지 가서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지금까지 달려온 길보다 앞으로 이제 달려나갈 길이 더 많이 남아 있거든요.
네.
앞으로도 선전 기대하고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는 십삼 일 전남 목포에서 개막하는 백사 회 전국체육대회를 앞두고 대구시 선수단 결단식이 열렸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인 천오백칠십구 명으로 구성된 대구 선수단은 마흔아홉 개 모든 종목에서 타시도 선수들과 치열한 경쟁을 펼칩니다. 지난해 종합 육 위로 역대 최고 성적을 거둔 대구 선수단은 이번에는 구 위를 목표로 선전을 다짐했습니다. 우리나라 최대 송이 산지인 영덕에서 송이버섯 출하가 한창입니다. 공판 물량이 이 주 전보다 다섯 배 이상 늘었고 송이 품질도 가장 좋은 수준인데요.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송이 한마당 축제도 열리고 있습니다. 정석헌 기자입니다.
이른 새벽 송이를 한아름 채취한 농민들이 산림조합 공판장에 줄을 섰습니다. 정성껏 딴 송이를 꺼내놓고 다소 긴장된 표정으로 등급 분류 작업을 지켜봅니다. 송이는 상태와 크기, 빛깔 등에 따라 등급이 나눠집니다.
벌레가 많이 먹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 부위, 그 부위를 우선 집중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크기, 굵기랑 이제 길이, 그 다음에 각 크기 이렇게 세 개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색깔도 보고 있고요.
최근 잦은 비와 적절한 온도로 송이 채취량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산림조합 하루 공판 물량이 백오십에서 이백 킬로그램 정도였지만 최근에는 일 톤을 넘었습니다.
일주일 전에는 뭐 하루 올라가도 이, 삼 킬로그램 정도, 지금은 그래도 뭐 사, 오 킬로그램씩은 따니까 조금 나는 것 같습니다.
영덕 송이는 최적의 생육 환경에다 해풍을 받고 자라 탄력이 좋고 풍미가 뛰어납니다. 여기에다 올해는 기후 조건이 좋아 송이 품질이 최근 오 년 사이 최고 수준입니다.
송이를 속을 쪼개 보면은 과거에는 뭐 송이의 그 흠이라고 해서 크레임이 좀 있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그런 게 없이 단단하고 무거운 송이가 생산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속이 꽉 차 있다 그 이야기. 그렇죠, 예.
영덕 송이 공판 가격은 일 등급 일 킬로그램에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선, 이 주 전보다 절반 정도 내렸습니다. 십일 년 연속 전국에서 가장 많은 송이를 생산한 영덕군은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오늘부터 사흘 동안 즐길거리가 다양한 송이 한마당 행사를 마련합니다.
축제장에 오시면 깜짝 경매, 그리고 영덕하면 송이와 더불어서 대게도 있습니다만 황금문어가 있습니다. 황금문어와 더불어 가지고 송이를 해서 시식회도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고급 브랜드화와 과학적 검증을 바탕으로 품질 인지도를 높이는 영덕송이 경쟁력 강화 사업에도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티비씨 정석헌입니다.
대구의 가을을 오페라의 선율로 물들이는 대구국제오페라축제가 오늘 개막해 한 달여 동안 이어집니다. 올해로 이십 회를 맞은 오페라 축제에는 어느 해보다 수준 높은 작품들이 무대에 오릅니다. 박영훈 기자가 소개합니다.
이십 도를 맞은 올해 오페라 축제의 개막작은 파격적인 소재의 오페라 살로메입니다. 바그너 이후 가장 뛰어난 작곡가 가운데 한 명인 리하르트 슈트라우스의 작품으로 인간의 욕망과 광기를 감각적으로 표현한 걸작으로 꼽힙니다. 대구 오페라 하우스가 직접 제작한 오페라 살로메는 미하엘 슈트루밍어와 로렌츠 아이히너가 각각 연출과 지휘를 맡고 메조소프라노 하이케 베질, 바리톤 이동환, 대구시립교향악단 등이 호흡을 맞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슈트라우스의 또 다른 오페라로 소포클레스의 비극을 각색한 엘렉트라도 지역 팬들이 기다려온 작품입니다.
불가리아 소피아 국립오페라 발레극장과 합작으로 선보이는 엘렉트라는 국내 첫 공연입니다.
지금까지의 이십 년 동안의 저희 대구 오페라하우스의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이십 주년에 걸맞는 작품으로 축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와 함께 십구 세기 낭만주의 음악의 정수를 보여주는 베르디의 리골레토와 맥베스, 오텔로 등 다섯 편의 작품이 무대에 오릅니다. 소프라노 이화영과 대구시립교향악단, 대구 메트로폴리탄 심포니 오케스트라 등 지역 출신 성악가와 연주단체들이 참여해 이십 주년을 맞은 오페라 축제의 의미를 더합니다. 오늘부터 다음 달 십 일까지 이어지는 축제에는 창작 오페라 공연과 프린지 콘서트, 특별 강의 등 다양한 부대 행사도 선보입니다. 티비씨 박용훈입니다.
대구시가 오늘 보도 자료를 내고 구미산단 유해물질 배출업종에 대해 강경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는 지난해 구미시의 상수원 이전 거부로 협정 해지를 통보한 데 이은 후속 조치로 구미 오산단 오 구역에 입주한 양극재 기업과 협력업체에 수질오염 물질이 배출되지 않게 무방류 시스템을 도입하도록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구미산단에서 무방류 시스템 설치 없이 공장을 가동하면 모든 수단을 동원해 가동을 막고 앞으로 유해물질 배출업종 변경에 대해 강력한 거부 의사를 표시할 방침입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오늘 열린 산하기관장 회의에서 공직자의 책임 있는 자세를 강조했습니다. 홍 시장은 티케이 화물터미널과 관련해 이천이십 년 당시 공동합의문에 서명한 공직자는 약속에 대해 끝까지 책임지는 자세가 중요하고 떼법에 굴복하면 국책사업을 추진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내년 총선 출마를 염두에 둔 산하기관장이 있으면 업무 공백이 없도록 다음 달 초 일괄 사표를 제출하고 공모를 거쳐 십이월 일일부터 후임자가 업무에 임할 수 있게 해 대시민 서비스에 한치의 소홀함이 없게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경북 산림박람회가 오늘 경주엑스포 대공원에서 개막해 사흘 동안 계속됩니다. 삼 회째를 맞은 올해는 숲이랑 놀자 포레스트 경북을 주제로 스물두 개 시군과 백여 개 산림 관련 기업, 기관 단체들이 참여해 산림 관광 정책을 홍보하고 휴양과 치유, 레포츠 정보는 물론 먹을거리와 볼거리 등을 한자리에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또 학술 발표, 심포지엄과 함께 숲 해설과 숲 체험, 숲사랑 올림피아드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마련돼 가족 단위 관람객의 방문이 이어질 전망입니다.